너 의외로 향수 중요하게 생각한다. 향수.
맞아요.
근데 오빠는 향수를 뿌려도 냄새가 안 나. 나는 향수를 많이 뿌리는데 냄새가 안 난대 다. 왜 그러지? 다 아침마다 향수 많이 뿌리잖아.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처음 만났는데 이런 남자는 너무 싫어요. 이런 남자는 너무 싫어요. 자, 이제 생각을 해보고 생각나면 먼저 손 들고 말하면 돼요. 누구 먼저 해볼까?
Những người mà em cảm thấy không thích á.
타오.
술 많이 마셔 싫어요.
술 많이 먹는 남자 싫어요.
<laughs> Nè, bề ngoài là gì ta, ý là
외모
외모.
bề bộn á, bầy hầy á.
Không có được sạch sẽ.
Ừ.
깨끗하지 않아.
아, 깔끔하지 않는 남자 싫어요.
Cái nè, cái nè nè.
아, 타오는 그렇고 그다음 니는?
제가 큰 소리 난 사람.
아, 큰 소리 나는 남자 싫어요?
네.
난데?
싫어요. <laughs>
고마워. 예, 고마워요. 예.
Từ từ. Em là một người kiểu 내성적 사람.
아, 내성적인 사람 싫어요.
네.
아, 밝은 사람 좋아하는구나.
네, 너무 조용해서 심심해요.
재밌고. 아, 너무 조용한. 아, 너 싫어하는구나. 유미는?
제가
다 좋아?
그냥 외모
행동 조심하지 않는 사람.
행동 조심하지 않은 사람.
아, 그러니까 젠틀한 남자 좋아하고 무례한 남자 싫어하는구나.
응. 음.
보통 만나서 반가워, 이쁘네 이런 남자 싫어하고
네,
싫어요.
네.
부드럽게
저도요.
그냥 존중하고.
오는 남자들을 좋아한다. 존중하고.
네, 네.
아, 마이는?
니 언니와 같은 생각해요.
생각해요. 큰
너도 나 그렇게 싫어했어? 오빠가 그렇게 싫었어?
네.
근데 대놓고 커밍아웃. 예, 니나 마이는 내가 싫다는 걸로 잠정 결론. 예, 목소리 큰 사람 너무 싫다고 합니다. 미안하고요. 예, 나는 싫어하는 걸로. 잘 들었어.
오빠 anti-fan 생각했어.
어? 뭐라고?
Anti-fan.
그 앤디팜이 누구야?
그냥 fan, anti-fan,
어. 아, friendly 친절을 한데.
아니야, 팬.
fan, fan, fan,
아, 아이돌?
팬,
fan,
어.
non 팬, 안티 팬.
non fan.
아, 안티팬이란. 아, 그 정도 내 이름 막 써가지고 화장실에 버리고 사진에 막 낙서하고 안티팬 그거 말한 거야? 예.
죄송해.
아니야. 나 이런 인터뷰를 나 원했어. 예, 그랬네. 그러면 만약 한국 남자를 만나게 되면 어떤 점이 제일 불편하고 무서워요?
생각나는 사람 먼저 말하면 돼요.
저 한국 남자 처음 만날 때 그냥 생, 눈하고 생각이 달라서 그게
아, 꿈하고 생각?
문화, 문화, 문화 생각 다 달라서
아, 문화. 문화랑 생각 다르다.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말은? 언어는?
말은 또 조금 힘들었어요.
말도 어려웠고, 만약에 한국말을 유미가 몰랐다면 만날 수 있었을까요?
만날 수 있는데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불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그냥 큰 소리 계속 남.
어? 아, 나 싫다는 거 알겠는데. <laughs> 그렇게 굳이 이 자리에서 그렇게 내 목소리 큰 거를 말을 해야 되겠니?
아야, 예를 들어 그냥 제가 원래 처음 만나는 사람 만나면 조금 조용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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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계속 큰 소리 나면 저 혼란스러워요.
아, 아, 혼란스러워.
네.
그리고, 어,
제가 처음 만날 때 좀 어색해요.
어,
어,
왜냐하면 그런 처음이에요.
음,
만약 가끔 외모 보니까 이런 사람을 친절하지 않은 사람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맞아요.
그리고 없어?
다른 의견이 없어?
아니, 없으면 안 해도 돼.
어, 없어?
없으면 안 해도 되고. 그러면 또 하나 질문. 자, 한번 한국 사람을 만났어요. 커피숍에서 만나고 만약 그냥 헤어졌어요. 또 보고 싶어요?
응?
또 만나고 싶어요? 어떤 사람을 또 만나고 싶어해요? 어떤 사람? 어떤 느낌? 마지막을 어떻게 했나? 이런 사람은 또 만나고 싶어요. 만약에 한 2시간 얘기를 했어요.
하나이.
근데 집에 갔는데 이 남자는 또 보고 싶다. 어떤 남자, 어떤 거에 매력을 느낄까? 매력.
이야기할 이야기할 때
Ai mà có thứ hai hả?
Chia không hiểu nhưng mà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생각하고
muốn gặp lại thì có cái điểm gì muốn,
어,
그때 이해하고
tại sao muốn?
Thì nó vẫn là ba cái đầu tao nói đó.
이해하고
그때 다시 만나고 싶어요.
Là nếu vậy thì
유미는 좀 성숙한 남자, 그러니까 스마트한 남자, 그리고 문화 존중하는 남자, 그리고 부드럽게 같이 얘기하는 남자를 좋아하고 또
음.
재미있는 사람, 좋은 사람.
재미있고 좋은 사람이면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음.
재미없으면 다음에 안 만나요? 그렇지, 안 만나지.
Nè, nếu như có
재미없으면 다음에 만나고
Không vui là không gặp lại
tính
싶지 않아요.
luôn.
nha, nào.
타오는 전에 한국말 몰랐어요.
Nè,
한국 그때는 핸드폰으로, 폰으로 이렇게 말하잖아요.
Ừ, ừ, nhắn tin bằng Google á.
구글, 구글. 그거 느낌 어때요?
Lúc đó thấy như thế nào?
느낌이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너희들도 한국말 모를 때는 구글 이걸로 했지.
맞아요.
응. 번역이 잘못돼서 너무 어려워요. 오해 많이 해요.
맞아요.
서로 오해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지?
네.
아, 좀 마이 눈빛이 마이는 마이 너 남자 만나본 적 있어?
Ý là có gặp người Hàn bao giờ chưa?
있어요.
있는데 한국 사람 친구?
인, 한국 사람 친구의 친구.
친구의 친구?
음, 어, 이제
언제?
Lúc nào? Nói tiếng Việt để chị cho.
뭐, lâu rồi, 오랜만.
올해? 지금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올해면은 <laughs>
Ý là lúc em gặp là lúc nào?
Mấy tuổi?
2, 3 năm thôi chứ.
Đúng rồi đó, lâu rồi đó chị.
3년 전에.
3년 전에? 그 다음에 한국 사람 한 번도 못 만났어요?
네. 그 다음에 사장님 만났어요.
아유, 하필 근데 싫다며. <laughs> 싫대. 미안해. 미안해. 이런 사람하고 일하게 돼서 정말 미안한데. 예. 그럼 여기서 질문. 처음 데이트를 했어요.
음,
처음 데이트를 했는데 이 남자가 너무 좋아요 라고 생각한 적 있어요?
없어요.
니부장 없고?
네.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만약에 이게 한국 사람이 아니고 베트남 사람을 만나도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없어요.
처음 만나고 호감이 있다, 조금 관심이 있다는 있지만 좋다고 너무 좋아서 먼저 이게 가는 경우 생각은 별로 없어요.
맞아요. 호감 있는데 사랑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지? 근데 사실 내가 이 베트남에 있으면은 주변 분들이 베트남 여자를 한 번 만나게 돼요. 근데 만나고 오면은 모두 본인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요. 이 여자가 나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걱정도 해요. <laughs> 예, 그렇게 목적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일반 여성들이 한 번 만났다고 바로 막, 나 이 오빠 너무 좋아요. 오빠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네. 사랑은,
보통 이런 경우는 진짜 잘생기거나 진짜 매력 있는 사람이 아니고 거의 불가능한데,
네. 아이돌 만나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나 여기서 거의 그렇게 봤어. 한 번 만나고 뭐 사랑에 빠진 사람 너무 많이 봤어. 한 번 만나고 사랑이 잘 빠져.
제 생각 사랑, 진짜 사랑은 시간 필요해요.
음, 음,
그래서 적어도 세 번 만나면 그때는 진짜 사랑하는지 알게.
음. 나랑 똑같은 생각이에요. 나도 여기서 최소 3번은 만나봐야 더 만나도 되나 안 되나 알아요.
네,
기준을 조금 알아요. 보통 3번도 말하는 게 한 번은 모르니까 만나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 만나는 거는 그때 기억이 조금 괜찮아서 두 번을 만나요. 세 번 만나는 거는 아, 이제 이 남자 진짜 좋아해도 될 것 같아 할 때 세 번을 만나요.
음,
그래서 베트남에서 세 번 만나면 보통 뽀뽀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을 해. 물론 처음 만나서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좀 오해가 많아요. 과연 일반 여성이 바로 만나서 바로 뽀뽀를 할까? 일방적으로 한 명만 사랑해서 한 명만 좋아해서 하는 거는 뽀뽀가 아니고 이건 성추행이야. <laughs> 한국에선 범죄야, 범죄. 그런데 이게 쉽게 쉽게 베트남에선 사실 돼요. 베트남은 이거 범죄 아니에요. Criminal 아니에요. 하지만 한국은 성범죄라는 게 있어요. 성범죄.
음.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자가 모멸감, 너무 싫은 느낌이 너무 이런 느낌 받으면 경찰에 신고해요. 그러면 한국 사람은 경찰서 가야 돼요.
제가
니 방금 내 허벅지 만졌어? 나 이거 나 똑같아. 근데 웃긴 거, 남자가 이렇게 방금 오빠 네가 날 만졌잖아. 그런데 오빠도 기분이 안 좋았어. 오빠가 신고하는 건 이해 안 해. 오빠가 남자가 이렇게 신고하는 거는 인정도 못 받아. 만약에 내가 네 부장 이 허벅지를 이렇게 네 부장 기분 표정, 이러면 나 경찰서 가야 돼. <laughs> 이러면 나 경찰서 가야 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 <laughs> 좋아하는 이유도 예, 좀 자유롭게 살고 싶어서. 예전에는 한국도 이러지 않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laughs> 이런 부분이 너무 민감해져서 살기가 힘들어진 것 같아. 이렇게 오늘은 직원들과 서로에 대한 이성에 대한 기준, 그리고 경험치, 그리고 처음 만남을 대했을 때 어떤 거를 유의하라는 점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물론 저희도 주의하지만 역으로 이 친구들도 베트남 사람들도 저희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이렇게 다가오기를 좀 바랍니다. 확실히 서로 다른 문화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나이대도 너무 틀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 친구들의 마음도 이해하고 이렇게 처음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갑자기 왜 이런 주제가 됐지? <laughs> 뜬금없는 근본 없는 오늘의 방송 이만 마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나 끝이야. <laughs> 진짜 뜬금없다. 우리 <laughs> 진짜 뜬금없다. 이렇게 다음에 또 볼게요.